자신의 길을 가라. 다른 사람을 따라가지 마라. 가장 좋은 복수는 대단한 성공이다. 자신의 한계를 아는 것이 진정한 지혜다. 모든 것은 마음먹기에 달려있다. 실패는 성공으로 가는 길목에서의 휴식이다. 양보할 줄 아는 자가 진정한 강한 자다. 긍정적인 생각은 긍정적인 결과를 낳는다. 무지는 야만보다 더 큰 적이다. 자비는 가장 강력한 힘이다. 고난은 인생의 가장 좋은 선생이다. 겸손은 위대함의 진정한 표시이다. 성실함은 모든 성공의 기초다. 인생은 변화하는 것, 변화를 받아들여라. 사랑은 모든 것을 이길 수 있는 힘이다. 진정한 친구는 어려울 때 나타나는 사람이다. 지식을 나누면 그 가치가 배가 된다. 어려움은 인내를 통해 극복된다. 진정으로 가치 있는 것은 어렵게 얻어진다. 감사할 줄 아는 마음이 행복의 열쇠다. 존경받고 싶다면 먼저 존경하라. 시작이 반이다. 일을 시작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오늘 할 수 있는 일을 내일로 미루지 마라. 진정한 용기는 공포를 느끼면서도 그것을 극복하는 것이다. 삶이 있는 한 희망이 있다. 가장 큰 지혜는 친절함이다. 진정한 지식은 자신의 무지를 아는 데서 시작한다. 말은 은이고 침묵은 금이다. 성공의 비밀은 목표의 지속성에 있다. 인생은 배우는 것이지 가르치는 것이 아니다. 행동 없는 말은 꿈과 같다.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무엇인가를 배울 수 있는 사람이 이 세상에서 가장 현명한 사람이다. 물고기가 입으로 낚싯바늘을 물어 잡히듯 인간 또한 언제나 그 입이 문제다. 지혜로운 사람은 본 것을 이야기하고 어리석은 사람은 들은 것을 이야기한다. 강한 사람이란 자기를 억누를 수 있는 사람과 적을 벗으로 바꿀 수 있는 사람이다. 좋은 항아리를 가지고 있다면 오늘 사용하라. 내일이면 깨져버릴지도 모른다. 배운 것을 복습하는 것은 외우기 위함이 아니다. 몇 번이고 복습하면 새로운 발견이 있기 때문이다. 먼저 해야 할 일부터 손을 대고 뒤로 미룰 수 있는 것은 마지막에 가서 하라. 한 잎의 동전이 들어있는 항아리는 요란스러운 소리를 내지만 동전이 가득 찬 항아리는 조용하다. 악마가 바빠서 사람을 찾아다닐 수 없을 때 술을 대신 보낸다. 인간은 남의 하찮은 피부병은 금방 알아차려도 자신이 죽을 병은 깨닫지 못한다.
그 사람 입장에 서기 전까지 절대 그 사람을 욕하거나 책망하지 마라. 뛰어난 말에게도 채찍이 필요하다. 현인에게도 충고는 필요하다. 눈에 보이지 않는 것보다 마음에 보이지 않는 쪽이 더 두렵다. 가능한 한 옷을 잘 입어라. 외모는 생각보다 훨씬 중요하다. 자신보다 현명한 사람 앞에서는 침묵하라. 사람에게 하나의 입과 두 개의 귀가 있는 것은 말하기보다 듣기를 두 배로 하라는 뜻이다. 결점이 없는 친구를 사귀려고 한다면 평생 친구를 가질 수 없을 것이다. 자기 아이에게 육체적 노동을 가르치지 않는 것은 약탈과 강도를 가르치는 것과 마찬가지다. 승자는 눈을 밟아 길을 만들지만 패자는 눈이 녹기를 기다린다. 두 개의 화살을 갖지 마라. 두 번째 화살이 있기 때문에 첫 번째 화살에 집중하지 않게 된다.